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에서 왔습니다. 어, 제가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온 사람이니만큼 아무도 같이 오지 않았으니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발표할 조례는 원주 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입니다. 농민들에게는 적정한 소득을, 우리 아이들에겐 건강한 먹거리를, 밥상을 주자라는 그런 뜻에서 마련한 조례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국적불명의 여러 가지 식품들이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먹거리를 위협하고 있고, 또 그렇지만 현장에서 농민들은 농사 한번 짓는 것이 무슨 투기하듯이 농사를 짓습니다. 어떤 농직, 농작물을 하느냐에 따라 어떤 때는 흥하고 또 어떤 때는 쫄딱 망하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또 아, 대규모 농업을 하다 보니까 농약이나 비료나 제초제 등 환경에 위해한 것들을 자꾸 치게 되고, 또 복잡한 유통체계로 인해서 지역 농민들이 우리는 도대체 먹고 살 것이 없다, 농민들이 정말 힘들다, 이런 하소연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이런 현실들 속에서 제가 고민했던 거는 왜 농업, 농촌, 농민의 문제가 수십 년이 지나도록 해결되지 않는가에 대해서 고민했고요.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로서, 엄마로서 학교 급식 식자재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생산한 것을 지역에서 소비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 생산자는 무엇을 심을지, 또 어디에다 얼마나 심을지, 어디에다 팔지를 고민하지 않아도 될 거라고 생각했고요. 또 소비자의 경우에는 누가 재배했는지 알 수 있는, 또 안전하고 신선한 먹거리를 적정한 가격에 사 먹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되면 지역에서는 친환경, 또 좋은 환경에서 아, 지역 여건들이 만들어지게 됐고, 또 농산물 이동 경로를 줄여서 탄소 배출도 줄일 수 있고, 또 농산물 구매 비용이 지역에 고스란히 남게 되는 지역 자립 순환 경제 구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왜 이렇게 쉬운 일을 지역에서 생산한, 농민들이 생산한 먹거리를, 농식품을 지역에서 소비해주면 되는 이런 단순하고 쉬운 일들이 왜 지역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조례는 원주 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로서 원주 지역에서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생산한, 생산하고 가공한 농식품을 지역에서 유통하는데 최소의 단계, 즉 이 단계 이하의 유통구조를 거친 식품들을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원주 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조례는 전국 최초의 조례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례를 만든 이후에 평택이나 완주 등 이후에 다른 타 지역에도 로컬푸드와 관련한 조례가 확산되었고요. 처음에 이 조례를 만드는 과정은 저 혼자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원주 지역은 일찍부터 논산처럼 논산보다 더 먼저 아, 친환경 농업이 발전되어 있었고요. 또 협동조합이 한살림 등 협동조합의 태동지가 바로 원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역의 친환경 농업 연합회도 발족됐고 지역의 시민사회 단체들과 함께 아, 이 원, 그 지역 로컬푸드와 관련한 조례를 제정했으면 좋겠다 해서 집행부 또 관련 단체 또 저 의회 여러 그 관련자 관계자들이 수차례에 걸쳐서 협의를 통해서 만들어낸 조례입니다. 조례, 조례 조문을 만드는 과정부터가 거버넌스를 통해서 조례 조문을 만들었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원주 푸드를 무엇이라고 할 것인가, 조례명에 나와 있는 원주 푸드의 정의에서부터 그 조문 하나하나를 장인의 정신으로 하나하나 조각하는 마음으로 조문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국회의원은 보좌관이 있지만 지방의원은 보좌관이 없는 상태에서 전무후무한 조례를 만드는 과정이 얼마나 힘겹고 어려운지를 여러분들께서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원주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는 보통의 조례가 다 그렇다시피 육성 및 지원에 관한 계획이 있고 푸드위원회가 있지만 특히 중요한 것은 우리 지역에서 지속가능한 방법으로 생산되어서 최소한의 유통 단계를 거친 식품만을 원주 푸드로 인증하는 인증 시스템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푸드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만드는 이후에 푸드위원회를 구성했고 원주 푸드계라는 행정조직을 만들었으며 푸드 활성화를 위한 기본 계획도 수립했고 생, 지속, 연중 안정적인 생산 기반을 확대하기 위해서 시설하우스도 어, 만들었습니다. 또한 푸드 종합센터를 건립하고 원주 푸드 인증 규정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칠십이억이라는 예산을 들여서 원주 푸드 종합센터를 건립해서 지역에서 생산 농민들에게 계약 재배를 통해 농민이 생산하도록 하고 또 그 생산된 농식품을 이곳에 일괄 그 모아서 이것을 다시 학교급식 등 공공급식에 지원하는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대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지역의 식량 자급률을 모든 농식품을 다 높일 수는 없겠지만 이십오 개 정량 농식품을 만들어서 선정해서 식량 자급률을 높이는 것을 하고 있고요. 특히 친환경 무상급식을 확대해서 아, 올해만 해도 백이십구억 정도의 식자재 비용을 우리 아이들에게 주고 있는데 이 백이십구억을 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식품을 사용하게 되면 이 백이십구억이라는 돈이 지역에서 순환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로컬푸드 도시 원주를 만들기 위해 저는 지역에서 농민들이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양을 생산하고 지역에서 생산한 농식품이 우리 지역에서 소비하는 이런 지역순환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 월급 백만 원짜리 농민 적어도 천 명, 이천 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원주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우리 원주시뿐만 아니라 많은 지역이 로컬푸드 운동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조례를 제정하고 있고 우리 당에서도 이러한 사업들이 전국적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